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를 보시면은 그 다이아몬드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 수천 명이 죽고 난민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영화에서 그려지는데요. 영화의 배경이 되는 시에라리온, 그 수도 프리타운은 도시 이름처럼 자유가 아닌 내전으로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런 좀 약간 아이러니한 이런 상황이 되는 프리타운이라는 도시 이름이 붙게 되었을까요? 어, 때는 천칠백칠십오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까지 어, 있었던 미국의 독립전쟁과 연관이 있는데요. 어, 초반에는 영국군에게 유리하게 그 진행되었지만은 영국군의 예상을 깨고 전쟁은 장기화되었습니다. 어, 당시에 영국군은 어, 생각보다 전쟁이 길어지니까 병력도 보충을 하고 또 그 미국 대륙군의 그 전력을 약화하기 위해서 흑인 노예들을 징병해서 군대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 천칠백칠십오 년 식민지 총독이었던 존 머레이 더 모어는 흑인들에게 자유를 준다는 이른바 던 모어 선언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영국군에 오 년간 군 복무를 하게 되면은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겠다. 이는 대영제국 조지 삼 세의 이름으로 맹세를 한다. 어, 이 소식을 듣고 한 달 만에 약 팔백 명의 흑인 노예들이 그 농장을 도망쳐서 영국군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러니까 당연히 미국 식민지 농장주들이 이렇게 좀 불만이 쌓였겠죠. 어, 이에 영국군은 그 지주들한테까지 굳이 뭐 이렇게 좀 사이가 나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나중에 뭐 영국군이 전쟁에서 이기면은 어차피 농장주들하고도 사이가 좋아야 되기 때문인 거죠. 노예 한 명당 천 달러를 주고 사오는 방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대륙군에서도 흑인 병사들을 징집해서 군대를 만들려고 했었는데요. 근데 각계각층의 다양한 그 반대 때문에 이 뜻은 이루어지지 못했고 오히려 반대로 흑인을 입대시키는 것을 반대하는 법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당시 미국의 그 백인들은 그 흑인 인종들을 이렇게 뭐 사람으로 본 게 아니라 뭐 말하는 가축 이렇게 좀 재산 취급을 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무기를 손에 쥐어주고 다룰 수 있게 한다? 그럼 왠지 좀 이렇게 반항하거나 말을 안 들을 것 같은 이런 좀 큰 부담을 갖고 있, 있었기 때문에 좀 흑인들이 그 군대 참전하는 것을 굉장히 뒤로 미뤄왔었습니다. 실제로 미군에서 흑인들이 그 전투원으로 참가하게 된 그 전쟁이 우리나라 한국 전쟁이에요. 아, 물론 남북 전쟁이라든가 뭐 다른 뭐 세계 대전 때 좀 약간 비간헐적으로 아니면 아주 그냥 소수의 인원들이 그 뭐 전투병에 참가를 했지만은 백인과 함께 이렇게 함께 그 전투병과로 싸운 것은 한국 전쟁 최초입니다. 그 세계 이 차 대전 때도 그 밴드 오브 브라더스 드라마 보면은 흑인 병사 나오지 않잖아요. 음, 전투에는 백인들만 참가를 했고 흑인 군인들은 후방에서 이렇게 좀, 어, 제이 선에서 후방 보급 뭐 이런 관련된 뭐 비전투원으로서 예, 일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그 자유를 찾아서 영국으로 온 흑인들의 수는 삼만 명이 이르게 되었고, 이들 대부분은 후방 지역에서 비전투원으로 복무를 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소수 흑인들은 전투원으로 참가를 하였는데요. 그들의 숫자는 약 천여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천칠백팔십일 년 콘 윌리스 장군이 요크타운에서 영국군의 항복을 알리면서 드디어 영국군은 패배하게 되고 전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천칠백팔십삼 년 파리 조약이 맺어지면서 공식적으로 종전이 되었는데요. 승전국인 미국은 영국군에게 영국이 데려간 흑인 노예의 회수를 요구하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돌아가게 되면은 심지어 그 미군들하고 싸웠던 흑인들이잖아요. 그 어떻게 될지는 뻔히 보이잖아요. 이게 가게 되면은. 심지어 그 흑인 병사들은 그 무기까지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가게 되면 아마 대부분 교수형이나 뭐 총살이 되었겠죠. 미국군에서 흑인을 돌려받기 위해 사절이 파견되었고 요구를 하였지만은 영국군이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우리 대영제국은 이들에게 영국군에 복무를 하면은 자유의 신분을 주기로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는데 어찌 우리가 이 약속을 깰 수가 있겠는가. 그들은 그 계약 조건을 성실하게 이행을 하였고 우리 영국군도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킬 것이다. 어, 그리고 흑인들에게는 어차피 이 땅에 남아서 살, 살기 어려울 테니 우리와 함께 배를 타고 떠나자. 배에 타려거든 가족을 데려와도 좋다. 뭐 흑인 병사들은 뭐 당연히 말을 하자마자 자기 식구를 데리고서 그 배에 올랐겠죠. 이렇게 약 삼천 명의 흑인 병사들은 어, 미국의 땅을 떠나 캐나다 노바스코샤에 정착을 하게 되고 또 일부는 자신들의 고향인 아프리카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어, 그곳에 가서 흑인들은 그들의 도시를 세웠고 어, 자유의 마을이라 불렀고 바로 그 도시가 프리타운, 즉 시에라리온의 수도가 되게 됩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그 영국에서는 정치가이자 그 성공회 신자인 윌리엄 윌버포스 그리고 다른 인도주의자들의 노예 제도를 반대하는 운동으로 노예 제도가 금지되는 상황이었고 어, 영국, 영국에서는 흑인 노예가 아니라 그 아프리카나 다른 여러 지역에 식민지 건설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프리카나 다른 이제 아시아에서는 직접 원료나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그 영국으로 흑인 노예를 데려와서 비인도적으로 이렇게 좀 한 것보다는 차라리 그곳에서 식민지를 건설하게 해서 그 자원을 착취하는, 자원을 착취하는 것이 영국에 더 도움이 되기 때문인 거죠. 아, 물론 아까 말씀드린 윌리엄 윌버포스 같은 그런 인도주의적인 그런 이유도 있었겠지만은 경제적인 이유가 더 크지 않을까 합니다. 특히나 시에라리온 지역은 대서양을 끼고 있고 자원이 풍부해서 아프리카 무역의 중심 지역이었는데요. 천팔백팔 년 영국 국왕의 식민지가 되었고 천구백육십일 년 영연방에서 탈퇴해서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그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에서처럼 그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의 배경 국가가 된 것처럼 어, 특히나 다이아몬드가 많이 생산이 되어서인지 서방의 강대국들과 외국 자본들이 서로 다른 군부를 지원하는 바람에 내전이 끊이지 않고 이어오다가 어, 최근 들어 유엔의 중재로 결국 시에라리온의 내전이 그치게 되었고, 어, 시에라리온은 이제 우리나라랑 좀 많이 친하게 지내려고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차 대전 전까지 식민지를 겪었고, 또 우리 특히 우리나라는 그 자원 없이 기술만으로 오늘날 같은 이런 좀 이렇게 부유한 국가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동남아나 아프리카 국가들이 그 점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나라와 좀 이제 적극 수교를 맺고 어, 경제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